지금 너가 브론즈니까 일단 이건 이거 두 개 사야겠네. 그지? 천 원이면은 삼, 삼, 어, 근데 애매하다. 그냥 팔천 원 가는, 칠천 원 중에 팔천 원 하는 게 맞아. 그지? 그렇게 해서 그냥 딱 떨어져서 구매하는 거야. 삼천 원짜리 두 개를 사게 되면은 돈이 안 되겠고, 오천, 삼천 사는 게 맞네. 예, 오천, 삼천 사는 게 맞아요. 그죠? 이건 복종하세요. <laughs> 네, 복종하세요. 미안합니다. 어, 어제 저거 사야 될 거 아니야. 돈 없는데. 그거, 뭐야. 그, 아직까지 말디니 아직 괜찮죠, 아직까지. 말디니. 어, 괜찮죠, 그죠? 어, 말디니, 이비에스 말디니 하시면 됩니다. 와, 이거 근데 십억 진짜 이상 안 나온다. 그래, 칠억 오천이네, 그래도. 아까는 오억 떴는데. 여기서 일단은 뭐 백사짜리 이런 거 나오더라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은카도 이런 거, 어, 뽑아왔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죠? 자, 비오이면은 좀 좋은 시즌 요거. 누구냐? 부아! 십칠억! 끝! 응, 은카 끝! 재료값! 재료값 끝! 재료값 끝! 끝났네요, 그죠? 어, 끝났습니다. 은카 나온다 했잖아. 은카 나온다 그랬잖아, 그지? 어, 끝났네요, 그죠? 일단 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 음. 저 요억을 봐! 오억! 에휴, 좀 심심하다. 어, 재미없다. 세 배 뜨겠네요. 뭐 내가 준 것까지 해서 막 이만 오천 원이 안 돼. 이 친구는 이만 원 쓴 거지. 그지? 야, 굴리트 이런 거 안 뜨냐? 그죠? 자, 요거 뛰어나는 폼새가 약간 느낌이 반바! 비싸잖아, 반바 얼마야? 삼십이억! 와! 끝! 야, 진짜 끝이다! 진짜 끝이다! 진짜 끝났네요. 육십일억. 이거 내가 이거 고르라 그랬잖아. 이게 괜찮아, 이게. 멀티팩에서 좋은 거 준단 말이야. 어. 하나만 준다, 이거 아니야. 아, 근데 이거 진짜 별로 안 좋은데 그냥 패키지 그냥 하지, 그냥 그 뭐냐, 설날. 자, 이십억만 나와도 게임은 끝나요. 이십억 나와도. 나왔다! 또 나왔다! 아, 나이스. 됐어. 끝났어. 끝났어. 나왔어. 아, 이러면 됐지. 이거, 이거만 존나 나오는데. 그래, 이게 맞지. 근데 이게 진짜 안 나와, 근데. 끝났어. 아, 끝났어. 끝났어. 어. 끝났습니다. 예, 사십육 순비피. 부럽습니다. 저는 이렇게 안 떴는데. 여기 말디니 이런 거 나오면 좋은데. 나왔네요. 진짜 나왔네요, 말디니. <laughs> 진짜 나왔습니다, 말디니. 어, 말하는 대로 진짜 나왔습니다. 와, 미쳤네, 이거. 말은 진짜 나왔는데? 여기서 반바스텐 나오나? 반바스텐. 반바스텐 나오면 좀 소름, 아, 안 나오네. 요건 안 나오네요. 요거는 베이날둠이야. 누구야? 둠프리스. 사, 오케이. 이렇게 하면은 이억 사천오백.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오십육억. 오십육억. 예. 얼마 질렀습니까, 이거? <laughs> 얼마 질렀어? 아, 집에 왔어. 이거 삼카왕장 되거든. 삼카왕한테 팔면, 팔면.